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앵커의 픽 진행의 백선혜입니다. 저희 방송은 매일 오전 시황과 함께 주목할 만한 종목들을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오전 열 시 반부터 저희 방송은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바른경제티비라고 검색을 하신다면 저희 방송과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소통을 하신 창구 댓글창으로 열려 있습니다. 종목 대결에서 누가 이길지 그리고 하시고 싶은 말씀들도 마음껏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매일 지켜보고 있으니까요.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종목 대결 규칙을 먼저 보시고 방송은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대결 규칙 화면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오늘 언급된 종목 중에서 한 종목씩을 편입합니다. 오늘의 시초가가 기준 가격이 되고요. 비중에 관계없이 한 주씩을 매수합니다. 내일 종가를 기준으로 누적 수익률을 합산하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 누가 이겼는지 결과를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편입한 종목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저는 오늘 아모레퍼시픽을 매수했습니다. 십칠만 원에 편입을 했고요. 다음으로 피디의 픽 종목 보겠습니다. 피디는 오늘 LG화학을 편입했습니다. 사십칠만 원에 매수를 했으니까요. 오늘도 누가 이길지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거래 뉴욕 증시는 엇갈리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나스닥 지수만 소폭 하락하면서 마감한 뉴욕 시장이었는데요. 뉴욕 시장 속에서는 종목별로 차별화된 장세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일 분기 실적 시즌인 만큼 그런 장세가 펼쳐지고 있고요. 우리 시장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중국에서 봉쇄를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왔다가 봉쇄를 점차 해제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 점도 좀 증시의 호재로 작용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호재와 악재가 공존했던 뉴욕 증시였던 만큼 지수는 엇갈리면서 마감을 했는데요. 우리 지수는 이 영향을 받고 어떻게 반응을 하고 있는지 양대 시장의 분위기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양대 시장 분위기 살펴보니까요. 우리 시장 역시도 엇갈리면서 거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혼조세를 보이고 있는 우리 양대 시장인데요. 코스피 시장은 영 점 이오 퍼센트 강보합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수는 이천육백사십오 선을 가리키고 있고요. 다음으로 코스닥 시장 보겠습니다. 오늘 구백 선 조금 위에서 출발했던 우리 코스닥 시장은 낙폭을 조금 키워가고 있습니다. 영 점 육 퍼센트 빠지면서 팔백구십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양대 시장의 수급 상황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소를 먼저 보겠습니다. 거래소에서 외국인과 개인 투자자들은 쌍끌이 매수를 해주고 있는데요. 반면에 기관 투자자들은 덜어내고 있는 장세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먼저 외국인 투자자들은 삼십칠억 원, 개인 투자자들은 천육십일억 원의 매수 우위를 보여줍니다. 반면에 기관 투자자들은 천백삼십팔억 원의 매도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코스닥 시장도 보겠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 투자자들과 기관 투자자들은 동반 매도에 나서고 있는데요. 개인 투자자들만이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 천구백오십오억 원, 기관 투자자들 삼백십이억 원을 덜어내고 있는데요. 반면에 개인 투자자들은 이천삼백구십육억 원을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환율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환율도 심상치가 않은데요. 오늘 지금 시간 기준으로는 일 원이 오르면서 천이백육십육 원 이십 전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황 저와 함께 보셨고요. 종목 대결 규칙을 한 번 더 보시고 오늘 아침에는 어떤 종목들에 주목하면 좋을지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CPTPP와 관련해서 철강주들이 동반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어떤 종목들이 반응을 하는지 먼저 보시고 어떤 뉴스가 있는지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일제강의 경우에는 거래량도 꽤 많이 붙어있는 상황에서 상한가까지 치솟아 있습니다. 아래꼬리 조금 단 양봉을 형성 중이고요. 이십구 점 구일 퍼센트 강세 보여주면서 오천삼백이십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KG스틸 보겠습니다. 윗꼬리, 아랫꼬리 모두 달고 있는 양봉을 형성 중이고요. 이 점 이팔 퍼센트 강세 보여줍니다. 이만 사천육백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DSR 제강도 보겠습니다. 역시나 두 자릿수대 급등 양상을 펼치고 있습니다. 차트를 통해 보시다시피 거래량 꽤 많이 붙어있는 상황이고요. 오늘의 최고가는 육천구백칠십 원까지 올라섰습니다. 이 상한가까지 올라가 있다가 지금은 약간의 상승분을 살짝은 반납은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상승세가 가득한 상황입니다. 육천팔백 원 내외에서 주가는 거래가 되고 있고요. POSCO홀딩스까지 보겠습니다. POSCO홀딩스는 이 점 칠 퍼센트 오름세입니다. 이십팔만 오천오백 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CPTPP는 다자간 에프티에이를 뜻하고 있습니다. 태평양을 둘러싼 지역이 좀 핫하다라는 이야기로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나라가 CPTPP에 가입을 한다면 철강 수출이 늘어날 것이라는 기대감이 작용이 되고 있습니다. 어제 정부가 CPTPP에 가입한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CPTPP는요, 미국과 일본이 주도하던 티피피에서 미국이 빠지게 되면서 일본 등 아시아 태평양 열한 개 나라가 새롭게 추진한 경제 동맹체입니다. 태평양과 접한 수십 개 국가들 간의 다자간 협정입니다. 메가 에프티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총 인구수를 살펴보면 육억 구천만 명이고요. 전 세계 지디피의 십이 점 구팔 퍼센트, 또 교역량의 십사 점 구 퍼센트에 이르는 대규모의 협력체입니다. 이 산업계에서는 우리나라가 CPTPP 일원이 되게 된다면요. 멕시코와 베트남, 말레이시아 등 주요 수출 시장에서 일본 등 경쟁국과 비교했을 때 불리했던 여건이 개선이 되게 되면서요. 철강과 섬유 업종이 수혜를 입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오늘 시장에서는 철강주들이 더 크게 반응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보실 종목들, 임직원들의 횡령 혐의로 인해서 거래가 정지됐던 오스템 임플란트가 오늘 다시 거래를 시작했습니다. 관련해서 임플란트주도 함께 좀 주가를 먼저 보시고 어떤 뉴스가 있는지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스템 임플란트의 주가를 먼저 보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변동성이 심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거래가 정지된 이후에 오늘 거래가 재개됐습니다. 거래량 보시는 것처럼 꽤 많이 붙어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은 사 퍼센트대 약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십일만 오천 원 내외에서 주가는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덴티움 다음으로 보겠습니다. 덴티움 일 퍼센트대 약세입니다. 육만 칠천 원에 주가가 반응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디오까지 보겠습니다. 디오는 사 퍼센트대 급락 양상입니다. 삼만 삼천육백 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오스템 임플란트의 상황을 뉴스를 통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가 재개되고 나서 아침부터 오르락 내리락 지금 굉장히 롤러코스터 장세가 펼쳐지고 있는 오스템 임플란트입니다. 회사 직원이 회사 돈을 이천억 원 넘게 횡령을 해서요. 주식 거래가 정지가 된 상황이었습니다. 이 한국거래소는 어제 기업심사위원회 심의 결과 오스템 임플란트의 상장 유지를 결정했다고 공시를 했습니다. 기업심사위원회는요, 오스템 임플란트가 지배구조를 개선하고요. 자금 관리에 대한 내부 회계관리 제도 운영의 적정성을 제삼의 전문기관을 통해서 검증한 사실 등을 확인해서 상장 유지를 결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거래가 정지된 지 약 사 개월 만에 거래가 재개된 상태인데요. 앞서서 오스템 임플란트는 지난 일월 삼일에 증시 개장 전에 자금관리 직원 이모 씨를 업무상 횡령 혐의로 고소했다고 공시를 했습니다. 이렇게 상장 적격성 실질 심사 사유가 발생하면서 주식 거래가 정지된 상태였는데요. 당시 이 씨의 횡령 금액은 이천이백십오억 원이었습니다. 주식 거래 재개와 관련해서 오스템 임플란트 측은요, 어제 긴급 이사회를 열어서 주주 보호와 주주 가치 제고를 위해서 삼백억 원 규모의 자사주 매입을 결정했다고 공시를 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실적도 좋게 나온 점도 지금 주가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도 약간은 있는 상황인데요. 일 분기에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이런 악재 속에서도 최대 실적을 기록한 건데요. 매출은 이천삼백사십일억 원, 영업이익은 오백십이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매출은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했을 때 삼십육 퍼센트 증가한 수치고요. 영업이익의 경우에는 두 배가 넘게 급증을 했습니다. 분기를 기준으로 봤을 때 영업이익이 오백억 원을 돌파한 건 처음인데요. 이런 호실적의 배경으로는 해외에서의 성과가 꼽히고 있습니다. 해외에서의 매출액만 천육백팔십억 원에 달한 상황입니다. 지난해와 비교를 해보면은요, 오십팔 퍼센트가 늘어난 규모인데요. 특히나 중국과 러시아, 미국 등 대형 법인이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 성장한 상태가 나타났습니다.
임플란트의 판매가 호조를 보였고요. 디지털 dentistry 제품군의 성장도 두드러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종목들. 아무래도 실적 시즌인 만큼 실적에 따라서 주가가 반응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시총 상위주들 중에서 오늘 실적을 발표하고 호실적을 기록한 종목들이 있습니다. 하나씩 주가를 살펴보시고 뉴스 내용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모레퍼시픽을 먼저 보겠습니다. 아모레퍼시픽, 요즘에 화장품주들 잘 가지 못한 상황이었는데 호실적을 기록하면서 지금 급등 양상을 펼치고 있습니다. 구 퍼센트 넘게 상승 중인데요. 윗꼬리단 양봉 형성 중입니다. 장중에 지금 십 퍼센트가 넘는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십이 퍼센트대 조금 아래까지 올라섰는데요. 십일 점 구육 퍼센트의 강세까지 보여주면서 오늘 지금 시간을 기준으로 최고가는 십팔만 이천오백 원까지도 달성을 한 상태였습니다. 지금은 구 점 팔이 퍼센트 강세 보여주면서 십칠만 구천 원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다음으로 LG화학의 주가도 보겠습니다. LG화학 오 퍼센트대 오름세입니다. 사십팔만 구천 원에 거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성 에스디에스까지 보겠습니다. 오 퍼센트대 강세로 지금 차트를 보시다시피 급등을 했습니다. 십사만 오천오백 원, 십사만 오천 원 내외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은 실적들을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회사는 모두 시장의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수치를 제시를 했습니다. 보통 실적을 보실 때도 수치도 중요하지만 컨센서스를 상회하는지 하회하는지를 보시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먼저 아모레퍼시픽의 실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일 분기에 영업이익의 경우에는요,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를 했을 때 십삼 점 사 퍼센트가 줄어들었습니다. 영업 손실이 난 건데요. 천칠백십이억 원으로 잠정 집계가 됐습니다. 매출액의 경우에는 일조 이천육백이십팔억 원이고요. 당기 순이익은 천삼백이십이억 원이었습니다. 모두 감소한 수치로 좀 발표가 되긴 했는데요. 그래도 시장의 컨센서스를 상회했다는 점에 조금 더 증권가에서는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아모레퍼시픽은 코로나십구가 재확산되고요. 불안정한 국내외 환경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은 상황입니다. 일 분기에 온라인 채널에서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혁신적인 신제품을 선보이면서 그래도 경쟁력 확보에 주력한 상황이었는데요. 그리고 다음 달에는 실외 마스크 착용 의무 해제 기대감도 있습니다. 내일 실외 마스크 착용 의무 해제 여부를 발표할 예정이니까 함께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요. 다음으로 LG화학의 실적을 보겠습니다. LG화학의 경우에는요. 올해 일 분기에 매출은 십일조 육천팔십일억 원, 그리고 이건 지난해와 비교했을 때 이십 점 사 퍼센트가 증가한 수치입니다. LG화학의 창사 이래 분기 기준으로 역대 최대 규모인데요. 영업이익의 경우에는 살펴보면 영업 손실이 좀 발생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영업이익은 일조 이백사십삼억 원인데요. 지난해와 비교했을 때 이십칠 점 삼 퍼센트가 감소한 수치입니다. 그래도 영업이익을 냈다는 점이 조금 더 주목을 한 거고요. 지난해 사 분기보다는 삼십육 점 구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렇게 좋은 실적을 내주면서 증권가에서는 LG화학의 매수를 추천하는 리포트를 내놨는데요. 삼성증권의 리포트를 좀 보겠습니다. 첨단 소재와 배터리 수익성이 기대치를 뛰어넘으면서 올해 일 분기에 호실적을 기록했다고 말을 했습니다. 첨단 소재는 최근에 양극재 원소재 가격 급등과 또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재고의 축적 수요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올해 이 분기까지 지속될 것으로 전망을 해왔는데요. 최대 이익 창출원인 석유화학 사업의 수익성은 감소를 했습니다. 그래도 첨단 소재와 배터리 사업의 개선에 이제 이 부분들이 감소된 부분들이 일부 상쇄될 것이라면서 투자 의견을 매수로 유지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성 에스디에스의 실적도 보겠습니다. 일 분기의 영업이익은 이천칠백삼십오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를 했을 때 이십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매출의 경우에는요, 사조 천구백십오억 원으로 집계가 됐는데요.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를 해보면 삼십육 점 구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순이익은 이천사십사억 원으로 나타나는데요. 이십구 퍼센트 역시나 늘어난 수치입니다. 이 사업 분야별로 살펴봤을 때 아이티 서비스 사업의 매출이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를 했을 때 육 점 일 퍼센트 증가했는데요. 일조 사천오백이십오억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물류 사업의 매출은 이조 칠천삼백구십억 원인데요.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증가한 수치입니다. 아이티 서비스 사업에서는요, 경영 정보 시스템과 전사적 자원관리 등 기업의 시스템을 클라우드로 전환을 했고요. 또 차세대 제조 실행 시스템 확대 등에 인해서 이렇게 매출이 증가한 요인으로 작용했다라고 분석을 했고요. 또 물류 사업의 경우에 매출이 늘어난 이유는 아이티 제품의 물동량이 증가했고 물류 운임 상승에 따라서 매출이 늘어났다라고 설명을 해왔습니다. 관련해서 이, 오늘 이 종목들도 주가들 어떻게 움직일지 마감까지 저희 방송과 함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종목 대결 규칙을 한 번 더 보시고 아침 방송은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대결 규칙 화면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오늘 언급된 종목 중에서 한 종목씩을 편입하게 됩니다. 오늘의 시초가가 기준 가격이 되고요. 비중에 관계없이 한 주씩을 매수합니다. 내일 종가를 기준으로 누적 수익률을 합산하게 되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 이 집계된 수치를 기준으로 누가 이겼는지 결과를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편입을 한 종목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저는 오늘 아모레퍼시픽을 매수했습니다. 십칠만 원에 편입을 했고요. 다음으로 피디 픽 종목 보겠습니다. LG화학을 매수했습니다. 사십칠만 원에 편입했다는 점 참고하셔서 오늘도 누가 이길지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방송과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을 한 번 더 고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방송은 매일 오전 열 시 반부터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바른경제티비라고 검색을 하신다면 저희 방송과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소통을 할 수 있는 창구는 댓글창으로 열려 있습니다. 종목 대결에서는 누가 이길지 그리고 하시고 싶은 말씀들도 마음껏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매일매일 지켜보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댓글 하나하나가 저희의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방송은 내일 쉬어가도록 하고요. 다음 주 월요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